음. 와, 날씨 좋고 공기 좋고 여기는 서귀포 시내입니다. 모닝커피 하러 가고 있어요. 유동이라는 카페가 유명하다 그래서 마치 근처에 있다라고 해서 그곳에 가서 커피 한 잔을 먹고 제주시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유동커피 앞에 왔고요. 와, 아침 오, 아홉 시에 오픈인데,
나 수상 경력이야.
오, 어?
수상 경력.
아, 와. 커피로 수상을 많이 하신 사장님이신가 봅니다. 와.
뭐 먹을 거야?
난 아메리카노.
어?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드립? 드립?
아니, 아메리카노.
아메 아니 여기 드립 드립을 하나요?
드립이야?
에스프레소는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내리고요. 드립은 앞쪽에 캐비닛에 준비되어 있어요.
아메리카노.
아니라
아메리카노 한 잔 드릴까요?
아니 그거는 어떻게 드립을 하시냐고.
아메리카노는 에스프레소로 내립니다.
아, 에스프레소를 내려서 지나, 저기 하게 해주나 보다.
아 그러면 그러면 두 잔 아메리카노 한 잔, 에스프레소 한 잔?
그럼 주문 다시 도와드릴게요. 에스프레소 몇 잔 드릴까요? 음료 타입은 어떻게 드릴까요?
음료 타입 진하게 뭐
무슨 맛, 무슨 맛 있어요?
A 타입, B 타입, C 타입 보면 되는 거예요?
A, B, C 중에 골라주시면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A는 뭔데?
A는 자신의 딸기같이 상큼하고 상쾌히 즐길 수 있는 타입.
어,
B 타입은 하루막이라고 이름이 들었는데 인생의 쓴맛과 단맛과 진하게 느끼는 타입.
음,
비즈.
응?
비.
그게 라떼.
C는 중년의 구수함을 느낄 수 있는 타입.
음.
현실은 뭐?
B. 아, 나?
근데 아메리카노는 상관없는 거 아니야?
나 일 번. 아메리카노도 상관이 있어요?
아메리카노도 골라주시면 됩니다.
아, 나 일 번.
A?
응.
하나는 A고 삼촌은
따뜻하게 A 드릴까요?
네. 삼촌은 B.
B고.
응.
아메리카노 따뜻하게 B로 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메리카노 일 따뜻하게, 그 다음에 에스프레소는 이.
에스프레소는 B요.
예.
라떼 하나.
따뜻하게 드릴까요?
네.
드시고 가시면 됩니다. 드시고 가실까요?
저 계산해.
여기서 마실 거야.
네, 드시고 가세요.
네.
결제 도와드릴게요.
와플 같은 게 있고 크로상, 와플 있고 요거는 뭐 안에 뭐 뭐가 있나 보다.
이건 뭐예요? 시큼. 아. 어. 와플 하나랑 크로와상 하나만 먹자. 자기야, 와플 하나랑 크로와상 하나만 먹자. 너무 많이 시키면 안 돼. 여기 사장님이 그렇게 나긋나긋 친절한 것 같지는 않아요. 와플 하나랑 <clears throat> 밑에 크로와상 하나랑. 주문했어? 아, 아.
이게 아메리카노인가?
맛있게 먹어볼게요. 자,
여기 잔은 이렇게 생겼다. <laughs>
한 입 마셔봐요, 뭐.
에,
아니, 너무 진해서 싫어.
에스프레소? 귀엽다. 아유, 귀여워. 삼분의 일, 에스프레소가 삼분의 일.
않을까? 아침부터 붕어 삼촌? 어,
어, 부드럽다.
내 거 너무 예쁘게 나왔는데.
아니, 괜찮네요. 맛, 안 진해.
촬영에 이거 커피 아침부터 너무 예쁘네요, 다.
아, 하트.
근데 이렇게 옆에 테두리로 하는데 테두리가 없네.
자, 여기는 카페라떼가 없고, 이거는 바닐라 카페라떼? 바닐라 카페라떼?
아니라 라떼.
바닐라 라떼. 너무 웃기다. 카페라떼는 없고, 바닐라 라떼.
오.
아니, 커피 맛 괜찮네, 진짜. 되게 부드러워.
자부심 있어야
어.
야,
그냥 일반 카페에서 먹는 그런 커피 맛이랑 다르긴 하다. 쓴맛이 없어.
아, 그래?
예. 이모 이거 한 모금 딱 먹어봐봐.
저기 걸려있는 상들을 봐 알아. 대충 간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뭔가 다 이유가 있겠지. 나 에스프레소 한 잔만 먹어봐도 될까요?
아, 끝맛이 부드럽다, 끝맛이.
응. 아우, 좀 쓰긴 한데 괜찮다.
끝맛 너무 진하다.
맛있어. 오.
자, 커피가 다른 카페에서 먹는 진짜 차이가 많습니다.
그거 마시고 얘 거 한 잔 더 마셔요. 어차피 아침에 나 이거 밥 안 먹고 이렇게 많이 안 마시거든.
너무 맛있네요.
<laughs> 그거 마시고 얘를 좀 더 마셔.
떫은 맛이 전혀 없고 신맛이 살짝 느껴지긴 하지만 부드럽습니다. 자, 다금바리 빙수를 먹고 싶으신 분은 여기 유동에 오셔서 드세요. 오늘의 시가는 만 육천 원이에요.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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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자, 유명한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우리는 다음 코스를 이동해서 가보겠습니다. 조그만한 집인데 이런 데는 건물도 쌀 것 같아. 안녕.